안녕하십니까. 김민호 회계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성실신고 확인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카톡이나 이메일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실신고 확인제 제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 성실신고 확인제도는 수익금액이 예, 업종별로 일정 규모 이상인 개인 사업자가 소득, 소득세를 신고할 때 어, 세무대리인에게 확인받은 후 신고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즉 일정 수익금액이 넘는 사업자의 경우에는 어, 수임 대리하는 세무 전문가가 어, 소득세 신고, 신고 시 사전 검증하여 신고하는 제도로서 어, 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가산세가 부과, 부과되고 세무서에서 조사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대상입니다. 어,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만 적용 대상이며 어, 해당 과세기간에 어, 수익금액이, 수익금액 합계액이 음, 일정 금액 이상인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를 할 때 비치 기록된 장부하고 그 다음에 증빙서류에 의해서 어, 계산한 사업소득금액의 적정성을 어, 세무사가 어, 확인하는 것입니다. 규모로서는 농업이라든지 어업, 음, 광업, 그 다음에 도소매업, 부동산 매매업의 경우에는 이십억 이상입니다. 수익금액이 이십억 이상인 경우에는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보시면은 제조업이라든지 숙박업, 그 다음에 음식점업, 건설업, 운수업, 그 다음에 금융 및 보험업, 상품 중개업의 경우에는 수익금액 십억 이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동산 임대업, 어, 서비스업, 개인 서비스업, 이런 업종을 영위하는 사업자의 경우에는 수익금액 오억 이상인 경우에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만약에 과세 면세, 뭐 겸업사업자의 경우 아니면 업종을 이렇게 두 가지 이상 업종을 겸업하는 사업자의 경우에 수익금액을 어떻게 판정하냐면은 주업종, 매출액이 큰 업종 수익금액 더하기 어, 부업종, 주업종 외의 수익금액을 부업종의 기준 수익금액, 여기 기준 수익금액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기준 수익금액 분의 주업종의 기준 수익금액으로 곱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어, 수익금액을 가지고 여기 기준수익, 주업종의 기준 수익금액과 비교해 가지고 어, 그 금액이 이십억인지 십억인지 오억인지를 가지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세 번째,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일정입니다. 참고로 예를 들어서 의료업을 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업이 있는 경우 의료업이 주업종이고 부동산 임대업이 부업종인 경우에는 어, 주업종 의료업 수익금액 더하기 부업종 수익금액 부동산 임대 수익금액 곱하기 어, 부동산 임대업의 경우에는 기준 수익금액이 오억이기 때문에 오억분의 부업종인 음, 주, 주업종인 의료업도 오억입니다. 그래서 오억분의 오억 그렇게 계산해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일정은 음, 종합소득세 신고기한은 일반적으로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의 경우에는 일 개월이 연장된 유월 삼십일까지 신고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실신고 확인서도 그때까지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성실신고 확인 때 확인할 사항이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 어, 주요 사업 현황에 대한 기본사항을 확인합니다. 사업장 현황이라든지 어, 주요 사업 내역에 대한 현황, 그리고 수익금액을 검토하겠습니다. 두 번째, 가공경비를 계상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어, 적격 증빙을 수취하여서 경비 계상이 적정하게 되어 있는지 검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빙은 수취되었더라도 업무와 무관한 경비를 계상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 및 어, 직계 존비속에게 지급한 인건비가 있다. 그렇다면은 실제 근무 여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가공인건비를 혹시 계상했는지를 검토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접대비라든지 차량유지비, 복리후생비 등을 계상되어 있는 경우 혹시 개인적 경비가 어, 검, 포함되어 있는지도 검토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용 계좌를 검토해야 합니다. 어, 사업용 계좌에서 재화 용역의 거래대금이 적정하게 어, 입금 또는 지출되었는지 확인하고 인건비라든지 임차료에 대해서도 사업용 계좌에서 적정하게 지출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시 혜택 또는 미제출 시 불이익이 무엇인가 보겠습니다. 어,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대상 사업자는 신고 확인 때 사용된 비용, 지출한 비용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세액공제 받고 동금액은 다시 어, 다음 연도 소득으로, 소득에 대한 경비로 인정받아 최소 어, 삼십팔 퍼센트에서 최고 사십이 퍼센트까지 어, 소, 소득에서 비용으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어, 의료비, 의료비에 대해서 가족 의료비에 대해서도 공제받을 수 있고, 아, 그 다음에 교육비 지출액에 대해서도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결손이 발생한 경우에는 성실신고 확인 비용을 오 년간 이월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한 경우에는 설령 오월 삼십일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였다 하더라도 어, 산출세액의 오 퍼센트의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세무조사의 우선조사 대상자 사유에 추가되므로 어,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업종별로 개인사업자의 성실신고 확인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